유튜브 인사이트 전형주 기자 삼성전자가 명품 톰브라운과 콜라보레이션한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의 한정판을 선공개했다. 갤럭시 Z 플립의 톰브라운만의 심플한 매력이 어우러져 특별한 시너지를 응원했다. 톰브라운은 미국의 유명 디자이너 톰브라운이 출원한 브랜드다. 11일 삼성전자는 유튜브 등을 통해 갤럭시 Z 플립 한정판을 최초 공개했다. 이날 공개된 2분 19초 분량의 영상에서는 그레이 수트를 입은 남성이 약 1분간 걸어 나온다. 이 모델은 인공 폭포를 바라보다 조용히 스마트폰을 꺼낸다. 유튜브 톰브라운의 로고와 함께 등장한 건 갤럭시 Z 플립. 접었을때는 정사각형 모양 이나 펼치 면6.7 인치 디스 플레 이가 된다. 디스플레이 가운데 에는 셀프 카메라 용 도의 카메 라가 달려 있다. 남성 모델 이 조개껍데기 형 태의 폰을갖자 레드, 화이트, 블루 등톰브 라운 만의 삼색 라인 이눈에 띈다. 일반 적인 갤럭시 Z 플립 과는차 별화 되는 부분 이다. 유튜브 갤럭시 Z 플립 의톰 브라운 에디션 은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플러스, 스마트 시계 갤럭시 워치 액티브 등과 함께 판매 될 것으로 보인다. 시계 줄스 트랩 에도 톰 브라운 의3색 라인이 더해졌 다. 갤럭시 Z 플립은 오는 12일 한국 시간 오전 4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첫선을 보일 예정이다. 국내 판매가는 165만 원 수준일 것으로 보인다. 기기값 150만 원에 부가가치세 15만 원, 기기값의 10%를 더한 가격이다. 홈 브라운 에디션 은 일반 적인 갤럭시 z 플립 대비 2배 수준인 300 만원 안팎 에서 가격 이 정해질 것으로 보인다.